그러게 나이 먹고 집에나 계시지 뭐하러 이런 막노동을 하러 나와요?
운동도 되고 좋지 않습니까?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저기 시멘트나 빨리 옮겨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올해 74이 된 이태준이라고 합니다. 이 나이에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될 줄은 몰랐지만 살아온 세월 속에서 꼭 한 번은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 용기를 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나를 그냥 늙은이라 부르며 쉽게 지나쳐 가더군요. 하지만 저도 한때는 젊었고 누구보다 치열하게 살았던 사람입니다. 어쩌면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젊은 시절부터 한평생을 바쳐 일궈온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건설업입니다. 맨손으로 시작해 회사를 세우고 온갖 풍파를 겪으며 성장시켰습니다. 하지만 나이를 먹고 경영에서 물러난 후 점점 회사의 운영이 달라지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현장 자재가 사라지는 문제가 지속적으로 보고되었고 저는 회사를 믿어야 할지 아니면 직접 나서야 할지 고민에 빠졌습니다. 고민 끝에 저는 결심했습니다. 그래, 직접 가보자. 하지만 제가 회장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모두 긴장할 테니 정체를 숨긴 채 막노동자로 일하며 직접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이 나이에 몸을 쓰는 일이 쉽지는 않았지만 그것보다 더 힘든 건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젊은 현장 관리자들이 저를 대하는 태도였습니다. 그들은 저를 사람 취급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늙은 몸을 가진 노동자는 그들에게 그저 귀찮고 쓸모없는 존재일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한겨울의 차가운 바람 속에서 곡괭이를 들고 삽을 들고 벽돌을 나르며 하루하루를 버텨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믿을 수 없는 현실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현장에 들어간 날, 저는 작업복을 걸치고 안전모를 눌러쓴 채 건설 현장에 들어섰습니다. 거대한 철골 구조물이 서 있는 공사장은 겨울바람이 매섭게 몰아쳤고 노동자들은 저마다 손발을 움직이며 작업에 몰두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들의 시선 속에서 낯선 분위기를 감지했습니다. 저 양반이 새로 온 사람이야? 아니, 이 나이에 무슨 일을 하겠다고 온 거야? 웅성거리는 소리 속에서 한 사내가 다가왔습니다. 그의 작업복에는 김 소장이라는 이름표가 붙어 있었습니다. 그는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비아냥거리듯 말했습니다. 이보세요, 어르신. 이 나이에 여기서 일하시겠다고? 그냥 앉아서 쉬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그 말에 주변에 있던 몇몇 직원들이 킬킬거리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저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묵묵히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김 소장은 제 반응이 못마땅했는지 어깨를 툭툭 치며 말했습니다. 자, 그럼 한번 해봅시다. 저쪽에 있는 시멘트 포대를 날라보세요. 이게 꽤 무거운데 괜찮으시겠어요? 김 소장의 말투는 장난기 어린 것이 아니라 아예 저를 시험해 보려는 듯 했습니다. 그는 제가 감당하지 못할 거라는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무 말 없이 시멘트 포대를 들어 올렸습니다. 오랜만에 무거운 것을 들자 허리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를 악물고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몇 번을 왔다 갔다 하니 등줄기가 땀으로 젖었습니다. 주위에 있던 직원들은 처음에는 비웃다가 점점 말이 없어졌습니다. 하지만 김 소장은 여전히 비꼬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어르신, 이제 그만하시죠. 저러다 쓰러지시면 우리가 책임져야 하잖아요. 그때 옆에서 정 반장이 끼어들었습니다. 아, 소장님. 이분이 그렇게까지 하고 싶다는데 왜 말리십니까? 오히려 잘 됐죠. 우리가 할 일 하나 덜었네요. 그 말에 다시 웃음소리가 터졌습니다. 저는 그들의 태도를 묵묵히 견디며 계속 일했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었을 때도 분위기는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현장에는 따뜻한 식사를 할 수 있는 구내 식당이 있었지만 저에게는 아무도 식사 장소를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어쩔 수 없이 숙소에서 싸온 빵과 물로 끼니를 때우려 했습니다. 그때 한 젊은 청년이 다가왔습니다. 어르신, 여기 앉으세요. 그는 자신이 먹던 도시락을 절반으로 나누어 주었습니다. 따뜻한 밥과 반찬이 담긴 도시락을 내미는 그의 손길은 마치 오래된 가족처럼 따뜻했습니다. 저는 그의 이름을 물었습니다. 저는 박진수라고 합니다. 대학 다니다가 잠시 쉬면서 일하고 있어요. 그의 말투에는 거짓이 없었고 저를 동정하는 기색도 없었습니다. 그저 같은 노동자로서 따뜻한 마음을 건넨 것이었습니다. 저는 진수에게 고맙다는 인사를 하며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반면 김 소장과 정 반장은 여전히 저를 깔보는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일이 끝난 후에도 그들은 제게 가장 힘든 작업만을 몰아주었습니다. 심지어 정 반장은 제게 가까이 다가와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어르신, 일당 받으려면 입 닥치고 시키는 대로 하세요.
괜히 말 많아지면 곤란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 말 속에는 뭔가 숨겨진 비밀이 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직 섣불리 움직일 때가 아니라는 걸 알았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현장 분위기를 파악하는 것이 아니라 뭔가 더 깊은 문제가 있다는 것을 감지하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그날 밤 공사장에는 인기척이 거의 없었습니다. 저는 여느 때처럼 숙소로 돌아가려다 어둠 속에서 누군가 분주히 움직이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발소리를 죽이고 조심스럽게 다가가 보니 정반장이 손전등을 켜고 뭔가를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트럭 한 대가 조용히 공사장 안으로 들어오고 있었고 차 안에서는 몇 명의 남자들이 서둘러 내리더니 자재 더미 쪽으로 향했습니다. 그들은 능숙한 손놀림으로 철근과 시멘트 포대를 트럭에 옮겨 싣고 있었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지만 일단 이 상황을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대체 뭐 하는 거지? 공식적으로 반출하는 것 같지는 않은데. 그때 정반장이 트럭 운전사에게 낮은 목소리로 말하는 것이 들렸습니다. 이번 물량까지 다 빼돌리면 다음 공사에서 다시 보충하면 돼. 회사에서야 원래 있었던 물량인 줄 알 테니 문제될 거 없어. 그 순간 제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회사 자재를 빼돌려 팔아넘기고 있었던 겁니다. 대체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래전부터 지속된 것인지 알 수 없었지만 명백한 비리였습니다. 저는 손에 힘을 주며 이를 악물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제 뒤에서 낮고 침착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르신, 조심하십시오. 깜짝 놀라 돌아보니 크레인 기사로 일하던 오기사가 서 있었습니다. 그는 평소 말수가 적고 묵묵히 일하는 사람이었지만 그날 밤 그의 눈빛은 날카롭고 결연해 보였습니다. 오기사는 조용히 다가와 저와 함께 상황을 지켜보더니 나지막이 속삭였습니다. 제가 몇 번이나 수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소장이 공사장 자재를 너무 쉽게 처리하는 걸 보고 말입니다. 저 사람들이 밤마다 트럭을 불러 자재를 빼돌리고 있다는 걸 확인한 건 오늘이 처음입니다. 그럼 이 일에 대해 알고 계셨습니까? 확실한 증거는 없었지만 짐작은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대놓고 움직이는 걸 보면 이제 자신들이 안전하다고 생각한 모양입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다시 정반장과 트럭 운전사 쪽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물건을 옮기며 자기들끼리 은밀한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오 기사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당장 막아서는 안 됩니다. 증거를 확보해야 합니다. 제가 아는 몇몇 직원들도 이 문제에 의심을 가지고 있었으니 믿을 만한 사람들과 힘을 합쳐 확실한 증거를 모아야 합니다. 저는 오 기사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지금 당장 들이닥쳐 소리를 지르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회사가 이 사태를 확실히 파악하고 법적인 절차를 밟을 수 있도록 제대로 준비해야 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비장한 각오를 다지며 숙소로 돌아갔습니다. 이 회사를 위해, 그리고 공사장에서 땀 흘려 일하는 수많은 사람들을 위해 저는 이 진실을 끝까지 파헤치기로 결심했습니다. 며칠 후 박진수는 고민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는 우연히 야간 작업 도중 정 반장과 김 소장이 나누는 대화를 듣고 말았습니다. 이 일만 잘 마무리하면 우리 둘 다 목돈 챙기는 거야. 위에서도 아무 의심 안 하고 있잖아. 그들은 서로 키득거리며 자신들의 행동을 정당화하고 있었습니다. 진수는 그 자리에서 나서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지만 확실한 증거가 없으면 도리어 자신이 곤경에 처할 수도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숙소로 돌아와 제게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할아버지, 저 정말 고민됩니다. 이대로 두고 봐야 할까요? 이 사람들 분명 나쁜 짓을 하고 있는 게 확실한데. 저는 조용히 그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진수야, 세상에는 가만히 보고만 있어선 안 되는 일이 있다. 너는 옳은 길을 가야 한다. 우리 함께 증거를 모으자. 진수는 제 말을 듣고 눈빛을 달리했습니다. 그날부터 우리는 철저하게 움직이기로 했습니다. 우선 공사장 내부를 세심히 살폈습니다. 낮에는 공사 현장에서 평소보다 더 주의 깊게 움직이며 김 소장과 정 반장이 어디를 드나드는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밤이 되면 몰래 현장에 나와 그들이 자재를 빼돌리는 모습을 촬영하고 기록했습니다. 몇 날 며칠을 이어가며 우리는 결정적인 장면들을 확보했습니다. 트럭에 실리는 자재의 사진, 서류를 조작하는 장면이 찍힌 영상, 다른 직원들에게 압력을 행사하는 김 소장의 녹음 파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오기사의 도움을 받아 창고 안쪽에서 빼돌려진 자재 일부가 쌓여 있는 곳까지 찾아냈습니다. 그곳에는 정상적으로 출고되지 않은 자재들이 고스란히 남아 있었고 이를 추가적으로 사진으로 남겼습니다.
우리의 노력은 점점 빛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이 모든 증거를 회사에 넘길 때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마지막까지 방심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아직 김 소장과 정 반장이 이 사실을 모르는 이상 우리는 계획을 철저히 실행해야 했습니다. 진수야, 이제 마지막 단계다. 우리가 할 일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렇게 우리는 회사를 뒤흔들 마지막 증거들을 손에 쥔 채 결정적인 순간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 드디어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우리는 회사 본사에 모든 증거를 정리해 전달했고 본사에서는 즉각 조치를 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예상보다 일이 빠르게 진행되었고 본사 고위직들이 직접 현장을 방문하기로 한 것이었습니다. 그날 아침 공사장은 여느 때처럼 분주했지만 공기 중에는 알 수 없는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몇몇 직원들은 평소와 다른 분위기를 감지하고 소곤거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먼지가 자욱한 도로 끝에서 검은색 대형 SUV 몇 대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차량이 공사장 정문 앞에 멈추자 고급 정장을 입은 남성들이 하나둘씩 내렸습니다. 이들의 등장에 현장 직원들은 웅성거리기 시작했고 김 소장과 정 반장은 불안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가장 충격적인 순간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차량의 문이 조용히 열리더니 그 안에서 한 중년 남성이 내렸습니다. 그의 얼굴을 본 순간 현장에 있던 몇몇 직원들이 숨을 삼켰습니다. 그 남성은 바로 본사 부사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시선이 저를 향하더니 깊은 존경의 기색을 띠며 걸어오더니 공사장 한가운데에서 저를 향해 허리를 숙였습니다. 회장님, 오랜만입니다. 그 한마디가 공사장을 집어삼킬 듯한 충격을 몰고 왔습니다. 김 소장과 정 반장의 얼굴이 순간 창백해졌습니다. 주변에 있던 직원들도 경악한 얼굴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일부는 수군거렸고 몇몇은 입을 틀어막았습니다. 이분이 회장님이라고? 설마 그 전설적인. 저는 침착하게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김 소장은 갑자기 당황한 얼굴로 허둥대기 시작했고 정 반장은 한 걸음 뒷걸음질 쳤습니다. 그들이 내뱉던 막말과 비아냥거림이 머릿속을 스쳐갔습니다. 제가 천천히 걸어나가며 입을 열었습니다. 이 회사가 어떤 곳인지 알고 있소?
여기서 일하는 사람들은 그저 돈을 버는 기계가 아니요. 땀 흘리며 일하는 사람들에게 공정한 대우를 해야 하는 곳이지. 그런데 당신들은 회사를 갉아먹고 정직한 노동자들의 피땀을 가로챘소. 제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부사장이 나섰습니다. 이미 본사에서도 모든 증거를 확인했습니다. 김 소장, 정 반장, 당신들의 비리는 더 이상 묵과할 수 없습니다. 즉시 징계 조치에 들어갈 것입니다. 김 소장은 얼굴이 하얗게 질려 말을 잇지 못했고 정 반장은 덜덜 떨며 주위를 두리번거렸습니다. 그 순간 직원들 사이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퍼져나갔습니다. 그들의 표정은 통쾌함과 놀라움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덧붙였습니다. 이제라도 정신 차리시오. 공사는 정직하게 해야 하오. 정직하게 번 돈이 가장 가치 있는 법이니까. 그렇게 김 소장과 정 반장은 현장에서 쫓겨났고 공사장은 새로운 질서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박진수는 제 옆에서 환한 미소를 지으며 속삭였습니다. 할아버지, 멋지십니다. 저는 빙그레 웃으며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진수야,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란다. 공사장의 긴장이 조금씩 풀리고 있었습니다. 김 소장과 정 반장이 쫓겨난 후 분위기는 한층 가벼워졌지만 직원들은 여전히 놀란 얼굴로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주위를 둘러본 후 오기사와 박진수를 불렀습니다. 두 사람이 제 앞에 서자 저는 박진수를 바라보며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진수야, 내가 처음 네게 건넨 도시락이 어떤 의미였는지 아느냐? 그건 단순한 한 끼 식사가 아니었단다. 그건 내가 가진 것을 나누는 따뜻한 마음이었고 그 마음 덕분에 나는 이곳에서 버틸 수 있었지. 박진수는 눈을 깜빡이며 제 말을 들었습니다. 그의 눈가에는 이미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말을 이었습니다. 그리고 오기사, 당신은 묵묵히 일하면서도 부당한 일이 일어나는 걸 방관하지 않았소. 정직한 노동자가 피해를 보지 않도록 나를 도와주었고 결국 이 회사를 바른 길로 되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소. 저는 깊은 존경을 담아 그들을 바라보며 이어 말했습니다. 이 회사는 정직한 사람들이 제대로 된 보상을 받을 수 있어야 하오. 그렇기에 나는 박진수, 너에게 장학금을 지원하기로 했다. 학업을 마치는 데 필요한 모든 비용을 회사에서 부담하겠다. 너는 더 이상 학비 걱정 없이 내가 원하는 꿈을 향해 나아가면 된다. 박진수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흐느끼며 두 손으로 얼굴을 감쌌습니다. 할아버지, 아니 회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저 같은 사람이 이런 기회를 받아도 되는 걸까요? 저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그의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진수야, 사람은 가진 것이 많다고 해서 가치 있는 것이 아니란다. 중요한 건 어떤 사람이 되느냐야. 너는 성실하고 정의로웠고 그 마음이 지금의 결과를 가져온 것이니 자랑스러워해도 된다. 오기사는 박진수의 어깨를 다독이며 흐뭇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현장 직원들도 이 광경을 보며 감동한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공사장은 단순한 일터가 아니라 새로운 희망이 싹 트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이제부터 이 회사는 정직한 사람들이 공정하게 인정받는 곳이 될 것이요. 그리고 진수야, 언젠가 내가 성장해서 돌아와 이 회사를 더 좋은 곳으로 만들어주기를 기대하마. 박진수는 눈물을 훔치며 고개를 힘차게 끄덕였습니다. 그의 눈빛 속에는 더 이상 망설임도 주저함도 없었습니다. 그는 이제 새로운 길을 향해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공사장은 점점 새로운 분위기로 바뀌어 갔습니다. 저는 가장 먼저 현장 시스템을 개혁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동안 불합리하게 이루어졌던 인력 배치를 조정하고 노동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을 수 있도록 급여 체계를 손봤습니다. 또한 직원들의 복지를 강화하여 그들이 더욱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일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변화는 금방 효과를 보였습니다. 직원들의 사기는 크게 올랐고 서로를 존중하는 문화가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그 누구도 부당한 대우를 걱정하지 않고 자신의 역할을 다할 수 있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한편 박진수는 학업을 이어가며 가끔씩 제게 연락을 해왔습니다. 그는 여전히 성실하고 진중한 태도로 공부에 임했고 한 걸음 한 걸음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박진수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회장님, 저 곧 졸업합니다. 그리고 졸업하면 꼭 다시 여기서 일하고 싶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확신과 다짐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때까지 내가 건강해야겠지? 그 말에 박진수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회장님, 항상 건강하셔야 합니다. 저는 꼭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전화를 끊고 난 뒤 저는 하늘을 바라보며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모든 것이 새로운 시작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안심하고 회사를 지켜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들은 정직하게 일하면 반드시 보상받는다는 걸 배웠고, 박진수와 같은 젊은이들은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또 하나의 이야기가 끝나고 새로운 미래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